참, 아빠 손이 안 가는 데가 없다, 음식에.
왜 그래, 갑자기.
어?
왜 그래, 동영상 켜놓고.
동영상 촬영하니까 무슨 이상한 말을 하는 거야, 저 사람은.
아람이 손? 응. 아람이 손 어디 갔지? 그래, 자르고 또 이어서 또 붙이고 그래.
어떤 거?
근데 오래 걸리네.
더 잘게 잘라야 되나?
아니야.
아니래, 아람이가. 고개 저었어.
중간에 밥도 하나씩 말아서 껴.
아란치니처럼 올리브유 살짝 묻혀가지고 튀긴 느낌으로 해서.